마음을 돌보는 말씀 묵상 30일 13번째 날. 스스로 결정하지 못하는 나, 의존과 신뢰 사이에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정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예레미야 17장 5절에서 8절 말씀. 아멘. 그 사람 없이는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이 결정을 혼자 내리기에는 너무 불안해요. 누군가에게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관계 속에서 서로 기대고 도우며 살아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 의존이 너무 깊어져 나의 감정, 선택, 삶의 책임을 전적으로 타인에게 맡기기 시작할 때 우리는 점점 자기 삶의 주인이 아닌 존재로 살아가게 됩니다. 심리 도식 이론에서는 이런 관계 패턴을 의존, 무능 도식이라고 부릅니다. 나는 스스로 결정하거나 일상적인 책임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야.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으면 안 돼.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도식입니다. 주로 이런 배경에서 형성이 됩니다. 과잉 보호적인 부모 밑에서 자란 경우, 실패에 대한 지나친 비난 경험으로 두려움이 있는 경우, 독립을 시도했을 때 수치나 거절을 경험한 경우. 특징적인 행동으로는 계속해서 조언을 구하고 혼자 결정하지 못합니다. 혼자 무언가를 하면 불안하고 긴장됩니다. 실수하거나 실패하는 걸 지나치게 두려워하고 타인의 확인이나 보증 없이는 행동을 잘 시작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강한 존재감에 종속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앙 안에서는 이 도식이 어떻게 나타날까요? 교회나 소그룹 안에서 이 도식을 가진 사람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보이기도 합니다. 영적 지도자나 멘토의 말에 지나치게 의존하며 자기 신앙의 기준이 없습니다. 신앙적 질문이나 삶의 고민을 스스로 묵상하고 하나님께 묻기보다 누군가 정답을 주기를 바랍니다. 공동체 안에서 관계에 과하게 매이고 버림받을까봐 불안해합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많이 찾는 모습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변화를 위해 삶에서 어떤 실천을 해볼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내가 결정해도 괜찮다는 연습을 해봐야 합니다. 아주 사소한 것부터 스스로 결정해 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면 식당에 가서 메뉴를 고르기, 주말 일정 정하기, 필요한 물건 하나를 스스로 구매해보기. 누군가에게 묻고 싶은 충동이 올라올 때 잠시 멈추고 내 생각을 먼저 떠올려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내가 결정해서 실패하더라도 배울 수 있다는 시선을 가져보세요. 두 번째, 다른 사람의 조언은 참고일 뿐 최종 판단은 내 몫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조언을 듣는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결정은 내 책임으로 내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누가 무엇을 말했든 그 조언을 맹목적으로 따르기보다는 내가 선택하는 태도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존도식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실패를 허용해보는 마음도 같이 길러보아야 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과의 1대1 연결 회복하기. 누군가를 찾아가기 전에 먼저 기도로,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연습을 해보세요. 지금 이 고민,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자. 반복적인 연습이 하나님과의 연결을 더 견고하게 합니다. 예를 들면 일기처럼 묵상노트에 기도를 적어볼 수도 있고 성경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내 심리 도식을 인식하고 기록해보기. 내가 스스로 못한다고 느꼈던 순간은 언제였지? 그때 어떤 감정이 올라왔고 무슨 생각이 들었지? 이런 감정, 생각, 행동을 적어보면 내 패턴이 보이고 그 도식이 지금도 작동 중인지 알 수 있어요. 다섯 번째, 건강한 관계와 거리 유지하기. 지금 이 관계는 건강한 신뢰일까? 불안한 의존일까? 자기에게 질문해 보세요. 관계 안에서 내 감정을 책임지는 것은 나라는 기준을 세워보세요. 다른 사람에게 너무 자주 연락하거나 상대가 반응하지 않으면 초조해지고 불안해지는 행동이 반복된다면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 혼자 걷는다거나 일기를 쓴다거나 조용히 기도를 한다거나 그런 시간들을 늘려보세요. 하나님, 사람을 의지하고 싶고 누군가에게 내 마음을 맡기고 싶은 저의 연약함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결정을 내릴 때마다 불안해서 누군가 대신 정해주기를 바라고 누군가의 반응에 따라 제 삶이 휘청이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저의 중심을 신실하신 주님께 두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에게서 오는 위안과 인정과 안정보다 주님께 깊이 뿌리내리는 믿음을 먼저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과 깊은 연결 속에서 제게 맡겨주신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해 주옵소서. 사람과의 관계는 사랑으로 맺되 제 삶의 기초를 오직 주님께 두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